알고 있으면 도움되는 정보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실제로 과일이 들어간 음료 찾는 방법입니다. 편의점에서 음료를 고르다 보면 이렇게 실제 오렌지가 그려진 게 있고 오렌지 그림이 그려진 게 있을 텐데요. 실제로 과일이 들어간 음료에만 실제 오렌지 사진을 사용할 수 있다고 하니 과일이 들어간 음료를 마시고 싶다면 실제 과일 사진이 그려져 있는 음료를 고르시면 됩니다. 두 번째, 스팸은 한국 사람이라면 대부분 좋아하는데요. 반대로 런천미트는 스팸에 비해 선호하지 않죠. 그렇다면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? 바로 돼지고기 함량 차이입니다. 런천미트는 돼지고기가 약 30에서 50%밖에 들어가지 않지만 스팸은 돼지고기 함량이 90%가 넘어가기 때문에 훨씬 고소하죠. 세 번째, 만일 지금 투자를 하고 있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CSI-PLAY 사이트를 방문해보세요. 주식이나 선물뿐만 아니라 코인과 부동산까지 실시간으로 여러 정보들을 얻을 수 있고 다른 사람들과 소통도 할 수 있는데 무료로 선물, 현물 계산기 사용과 referral payback 혜택까지 받아볼 수 있다고 합니다. 투자에서 제일 중요한 것 중 하나는 실시간으로 변동되는 정보 수집이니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CSI-PLAY에 방문해보세요.